안녕하세요. 믿을 수 있는 중고 화물차를 소개해드리는 골든트럭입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차량은 현대 셀프로더 구 점 오 톤입니다. 적재와 운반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뛰어난 내구성과 효율성을 자랑하는 모델로 인기가 많은 차량입니다. 앞에 바퀴가 한 개, 뒤에 바퀴가 세 개인 원쓰리는 차량의 적재 및 하역 작업을 보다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특히 무거운 물체나 대형 장비를 흔들림이나 낙하를 최소화하여 옮기는 데 적합하며 소규모 작업부터 대형 프로젝트까지 활용도 높습니다. 또한 후축 구변으로 기존 차량보다 적재 중량을 높일 수 있고 차량 주행 시 무게 중심을 효과적으로 분산시켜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차량의 주요 부품과 정비를 철저히 점검하고 필요한 수리 및 교체를 완료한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 수리 없이 바로 운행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적재함은 대형 특장에서 제작하여 견고하고 변형이 적은 고강도 강판으로 제작됐습니다. 차량 연식이 이천십육 년식이지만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차량의 상태는 최상입니다. 빠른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또는 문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